2022년 4월 24일 성광 소식입니다. 어린이주일 헌아식이 5월 1일 주일 3부 예배 시간에 있습니다.
귀한 가정의 자녀를 양육했다는 결단을 멋지게 하나님의 은혜로 아름답게 귀하게.
대상은 생후 24개월 미만의 자녀입니다. 어버이 주일이 5월 8일 주일 1, 2, 3부 예배 시간에 있습니다. 우리 교회 70세 이상의 어르신께 꽃과 선물을 드립니다. 성광 온라인 목요 특별 생방송 안내입니다. 이번 주 목요일 저녁 8시에는 우리 교회 3명의 장로가 국내 선교 유산을 찾아 떠나는 한국 기독교 역사 유산 순례 은혜의 발자취가 첫 방송됩니다. 성광 청년 캄보디아 단기 선교팀 바자회가 오늘 1, 2, 3부 예배 후 교회 앞마당에서 있습니다. 캄보디아 선교를 위한 의류를 수거합니다. 안 입는 깨끗한 옷 또는 신발을 교회 출입문 수거함에 5월 22일 주일까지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청년부 캄보디아 비전 트립을 위한 저금통을 교회 앞마당에서 나눠드립니다. 행사와 모임 안내입니다. 임시사무처리회가 5월 1일 주일 3부 예배 후에 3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4월의 추천 도서는 김영기님의 MZ세대와 꼰대 리더입니다. 금요 축복기도회가 4월 29일 오후 9시에 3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6465와 8082 여선교회 특송이 있습니다. 예배당 인원 제한이 해제되었습니다. 3층 행복한 카페가 평일에도 정상 운영되고 있습니다. 카페 봉사자를 찾습니다. 김재홍 목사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헌금 안내입니다. 장진아 님이 성광가족이 되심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교회는 건물 전체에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을 정기적으로 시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교회에서 보내드린 문자 또는 카카오톡 성광침례교회 채널에서 모바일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광 소식이었습니다.